구약성경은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신명기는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 말씀 가운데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야훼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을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내 하나님 야훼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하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게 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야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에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터지지 아니하였고.
삼 절. 자, 저희가 신명기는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 말씀인데 말씀 내용이 너무 긴 까닭으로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만 저희가 합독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일 절 초반부에 있는 말씀 보시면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그렇게 합니다. 오늘 본장 신명기 팔 장의 내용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 갔을 때 이후에 그들이 차지할 땅과 또한 그곳에서 누릴 아름다운 삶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하시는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저희가 일 절에서부터 삼 절 함께 합독하셨는데 이 팔 장의 주제가 되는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 바로 일 절에서부터 삼 절에 해당하는 그 말씀입니다. 전체적으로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는 저희가 지금 함께 제목으로 삼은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여러 개의 단락으로 되는데 먼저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이 한 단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십 절까지가 한 단락이 되며 그리고 십일 절부터는 앞에 나온 오 절 이하의 내용을 반복하고 또 일 절에서 사 절의 내용을 반복하는 가운데 말씀의 내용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에서부터 삼 절 가운데 이 절 후반부 보시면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저희에게 행하셨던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먼저 우리 세 군데만 찾아보겠습니다. 이 절 후반부에 보시면 너를 낮추시며 라고 하면서 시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 처음에도 너를 낮추시며 라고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육 절 후반 중간에 보시면 십육 절 중간 부분에 너를 낮추시며 라고 하는 내용 세 군데를 우리가 본, 본 문장에서 볼 수가 있는데, 이 너를 낮추시며 라고 하는 것은 오늘 전반적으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취해야 할 태도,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할 저희들의 자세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일 절에서부터 삼 절 말씀 다시 보시면 이렇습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야훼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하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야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로 말미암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저희들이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여서 광야로 나갔습니다. 광야에서 생활하는 가운데 저들이 애굽에서 있었던 그 생활보다, 애굽에서 종살이하였던 그때보다도 이스라엘 국민들, 이스라엘 백성이 보기에는 더 힘들고 어렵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 이제 한여름이 되었습니다. 이제 곧 많은 직장과 회사의 많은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얻게 됩니다. 여름 휴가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들로 산으로 바다로 그렇게 많이 떠납니다.
평소 때 이맘때 같았으면 벌써 많은 사람들이 삼삼오오 몰려가, 몰려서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였었던 지인들과 더불어 만찬을 즐기고 아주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가운데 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서 지금 현재 낮 시간 여섯 시간 전에는, 오후 여섯 시 전에는 사 인 이상 모일 수가 없고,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이 인 이상 사적인 모임을 가질 수 없는 수도권의 그러한 상황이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만은, 과거에 우리가 이맘때쯤 되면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얻어서 아주 황금 같은 휴가를 얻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하는 말이 집 떠나면 고생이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전에 조카가 할머니 칠순이 되셨다고 제주도 티켓을 끊어 가지고 그곳에서 한 일주일 동안 체류하며 있, 있도록 그렇게 채비를 해 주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제주도에 어머니를 모시고 일주일을 갔다 오는데, 저야 뭐 여기 있으나 거기 있으나 매 한 가지이지만 어머니는 거기에 편한 생활에 적응을 못하셨는지 굉장히 불편해 하셨습니다. 그러자 일주일이 벌써 지나버렸고 돌아왔을 때 그 제주도행을 준비해서 해주었던 조카가 하는 말이 집 떠나면 개고생이야. 그래서 한참을 웃었습니다. 여느 때 같았으면 지금 밖에 나가서 집을 떠나서 즐거운 시간들과 계곡과 산과 바다에서 시원한 풍경을 바라보고 그렇게 발을 담그고 몸을 담그고 지낼 이맘때이지만 그것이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더라는 얘기고, 집을 떠나면 개고생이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부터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그렇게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게 됐는데, 저들이 살아왔었던, 지금까지 살았던 애굽에서의 삶과는 다른 저들이 광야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광야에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다가 광야에서 밤 되면은 잠잘 채비를 해야 하고 또 여러 가지 취사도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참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시기가 닥쳐오게 되었습니다. 한참을 가는 동안에 저들에게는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자 저들이 야훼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을 하고 모세에 대해서 원망을 합니다. 너희가 우리에게 그 애굽에서 나오자고 말을 하지 아니하였을 것 같으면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하지 아니하였을 것인데 너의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모세에 대하여 많은 이스라엘이 힐난을 하였습니다. 또 저들의 생명이 풍전과 같이 되었을 때 바로 홍해가 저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저 뒤에는 람세스 이 세가 병거를 끌고 저들을 다 죽이겠다고 뒤쫓아오고 있는 가운데 바로 물 앞에는 바다, 흉흉한 바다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오고 갈 곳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고생도 고생도 그러한 생고생이 아니라 자기의 목숨이 풍전등화와 같은 그러한 상황에 이스라엘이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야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지팡이를 바다에 던지고 그리고 그 가운데 기도하게 시키셨습니다. 그러자 그 홍해 바다가 갈라지면서 저들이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보면 이 애굽에서, 즉 이집트에서 출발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이 걸으면 일주일이면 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무려 사십 년이나 걸려서 애굽에서 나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게 된 것, 시간이 걸려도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 왜 이스라엘 사십 년 동안을 걸려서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에 도착할 수 있었는가에 대하여는 야훼 하나님의 뜻을, 야훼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저들이 잘못한 죄로 인하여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가 모두 다 진멸하기 전까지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본문 신명기 팔 장 일 절 처음에 나오는 그 내용에 이스라엘이 걸려버렸기 때문에 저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렇게 있다가 드디어는 일 세대가 다 멸망, 멸문이 되고 그리고 나서 들어가게 된 까닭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하였지만 그들은 지켜서 행하지 못하였습니다. 야훼 하나님에 대하여 의심하였습니다. 야훼 하나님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야훼 하나님에 대하여 크나 큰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이리하여서 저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렇게 배회하듯이 야훼 하나님께서 저들을 묶어두셨던 가운데 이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오 절 이하에 보시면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야훼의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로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에든지 산에 산지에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사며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감람들의 나무와 꿀의 솟산지라. 너희 먹는 식물에 결핍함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네 하나님 야훼께서 옥토로 네게 주셨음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리라. 이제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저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입성을 시키시고 앞으로 저들이 그곳에서 살아갈 모습에 대하여서 야훼 하나님이 저들에게 하신 말씀, 앞으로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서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고 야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지은 죄로 말미암아 사십 년이 지난 후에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이제 저들의 새로운 자손들, 저들로 인하여서 태어나는 자손들과 더불어서 앞으로 살아갈 모습들에 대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언약하셨던 그 일들을 그와 같이 오 절에서부터 십 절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행하리라. 그래서 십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내게 주셨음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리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러면 찬송하는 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그 십일 절 후반부로 앞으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내용이 십일 절 이하에 있는데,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야훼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니라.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네 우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야훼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광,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불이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그리고 십칠 절, 십팔 절 함께 보시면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야훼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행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십사 절과 또 십칠 절 말씀을 보십니다. 십사 절에 시작하는 내용이 두렵건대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도 보시면 또 두렵건대 라고 말씀을 시작을 합니다. 즉, 이 야훼 하나님께서 두렵건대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야훼 하나님께서 친히 두려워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저희들이 야훼 하나님의 뜻, 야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지켜 행하라 하신 것에 대하여 지키지 못하였을 때 또한 저희들이 앞으로 받을 그러한 환난, 앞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죄에 대한 벌에 대해서 야훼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가운데 또 이 땅의 이스라엘에게 그러한 재앙, 그러한 죄에 대한 대가를 내리는 것에 대하여 두려워하시는 그러한 내용을 그 가운데 내어 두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두렵건대 왜 두렵냐? 그 내용에 대해서 십구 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십구 절 이하 보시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히 멸망할 것이라. 아멘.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야훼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 말씀에 대하여 저희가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을 때 그 중에서도 저희들이 야훼 하나님께서 그렇게 끔찍하게 원하지 아니하시는 말씀, 즉 저희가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방신, 다른 신을 섬기고 절하는 것에 대하여 원치 않으시는 가운데 저희에게 주시는 바로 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가 대한민국 수립 후에 최초로 헌법이 제정되었었던 제헌절이었습니다. 이 제헌절을 즈음하여서 우리가 이 나라의 법을 잘 지키는 줄을 압니다. 또 잘 지키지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어찌 되었던 이 땅에 세워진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방백들이니만큼 저들의 법을 잘 따르는 줄, 따르려고 노력을 하는 줄 압니다. 세상의 법은 저희들의 가운데 바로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바로 있지 아니하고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대하여 지은 죄에 대해서 우리가 그 벌을 받으며 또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갔을 때에조차도 저들의 잘못에 대한 보응을 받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되 너희들이 행한 대로 내가 보응을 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로 저희에게 주신다고 하였는데 잘못한 것보다도 잘한 것에 대하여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로 받는 것이 우리들이 타, 이해타산을 따져본다 하더라도 세상에 그렇게 이해타산을 따지는 사람들이 참 많은 가운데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계수를 한다 해도 우리가 받을 것에 대하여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가 된다고 할 것 같으면 한 가지라도 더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십 절 마지막으로 함께 말씀 보시면 야훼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나, 너희 하나님 야훼와 야훼의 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니라. 아멘. 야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서 행하라 하였는데 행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또 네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쫓아서 그에게 섬기며 또한 그에게 절을 하게 되면 너희가 이 땅에서 멸절될 것이며 그렇게 되며 그들과 같이 저들이 멸망시킴을 당하는 것처럼 너희도 더불어서 멸망을 할 것인데 이 모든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앞에 있는 그 일로 인하여 너희 하나님 야훼의 소리, 야훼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하여 청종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한 주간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로 말미암아서 이 땅을 위하여 또한 이 땅에 살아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을 위하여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끔찍히도 사랑하시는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들이 해야 할 일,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증거하고 전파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잘못된 길, 그릇된 길 가는 사람들 아버지 앞에 다시 온전히 돌아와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가운데 온전히 저희의 신앙이 바로 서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존귀를 드리는 가운데 이 땅에서 주시는 크신 복락과 하늘나라의 신령한 복으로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로 가득 차고 넘치도록 하여서 주시는 은혜, 주시는 사랑, 주시는 축복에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